여러분, 정부에서 지금 작년보다 돈을 더 썼다면 돈을 준대요. 소득 조건 하나도 안 보고요. 최대 30만 원까지 받을 수 있는데 신청은 15초 만에 할 수 있으니까 제발 신청하세요. 이 동영상 한번 보시고 주변의 친구나 가족분들한테도 알려주셔서 11월 달 전까지 꼭 신청하시길 바래요. 오늘은 상생페이백에 리뷰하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이게 민생회복 지원금하고는 다르고 정부에서 그냥 주는 돈이기 때문에 꼭 기간 놓치지 말고 신청하세요. 상생페이백이란 2024년도 9월부터 11월 소비랑 올해 9월에서 11월 소비를 비교를 해서 더 많이 썼다면 그 금액의 20% 혹은 최대 월 10만 원까지 다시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으로 지원하는 사업이에요. 정부에서 진행하는 이벤트입니다. 고로 해자 이벤트. 상생페이백은 2024년도에 신용카드나 체크카드를 사용한 이력이 있는 만 19세 이상의 국민하고 외국인이 해당이 됩니다. 즉, 이 동영상을 보고 계시는 대부분의 분들이 해당이 되시겠죠? 아니 근데 그럼 작년하고 올해 소비를 비교를 한다고 했는데 요 소비의 기준이 뭘까요? 그냥 내가 단순히 작년에 50만 원 썼고 올해 100만 원을 썼다고 아, 나 받을 수 있겠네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면 절대적인 돈을 쓰는 게 기준이 아니라 여기서 소상공인 대상으로 내가 돈을 얼마나 썼느냐가 기준인 거예요. 작년에 내가 소상공인 대상으로 얼마를 썼는지 그리고 올해 내가 소상공인 대상으로 얼마를 썼는지를 확인을 해서 비교를 하는 거죠. 그냥 돈을 쓰는 게 기준이 아니라 이런 업종들은 제외를 하거든요. 왜냐하면 애초에 이 이벤트를 진행하는 주체가 소상공인 시장 진흥공단이에요. 즉 이전에 우리가 제로페이나 민생회복 소비쿠폰을 통해서 이미 경험한 바가 있듯이 소상공인의 매출을 활성화시키기 위해 만든 이벤트이기 때문에 작년이나 올해나 둘 다 소비의 대상에 네이버, 쿠팡, 백화점, 프랜차이즈에서 사용하신 금액들은 싹 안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게 신용카드나 체크카드를 대상으로 한 금액만 되거든요. 그래서 저같이 작년에 바로 온누리 상품권 앱에서 상품권을 쓰신 분들은 작년 금액이 사실 생각보단 많이 낮은 상태일 거예요. 그 말은 올해 많이 쓰면은 그만큼 내가 다시 환급받을 확률이 높겠죠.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 얼마를 주느냐. 2024년도 9월에서 11월의 월 평균 사용액과 올해 9월에서 11월 사이에 사용한 금액을 비교를 해봤을 때 월 최대 10만원 혹은 상승분의 20% 중에서 더 낮은 걸 지급을 해줍니다. 예를 들어 내가 작년에 소상공인 대상으로 9월은 40만원, 10월은 60만원, 11월은 50만원을 썼어요. 그럼 요 평균액을 봤을 때는 내가 작년에 평균적으로 월 50만 원을 쓴 거죠. 그리고 올해 7월에 내가 소상공인 대상으로 70만 원을 썼어요. 그러면은 70만 원 빼기 50만 원에 20만 원의 20%인 4만 원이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으로 들어오는 거죠. 그렇다면 다시 똑같은 조건에 내가 11월에 이번엔 소상공인 대상으로 110만 원을 썼다고 가정해 볼게요. 110만 원 빼기 50만 원은 60만 원인데 그중 20%인 12만 원을 받는 게 아니라 월 상한액이 정해져 있으므로 월에 최대 10만 원만 주기 때문에 월 10만 원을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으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신청 기간은 11월 30일 자정까지입니다. 그러니까 11월 30일에서 12월 1일까지 넘어가는 그 자정까지 신청을 하셔야 되는 거죠. 해당 월 사용분에 대한 페이백은 다음 달 15일에 됩니다. 그러니까 10월 거는 11월 15일에, 11월분은 12월 15일에 지급받으실 수 있는 거죠. 아니, 이미 9월 지났잖아요. 괜찮습니다. 지금 신청만 하시면 3개월어치 분을 한꺼번에 지급해드립니다. 늦게 신청하셔도 9월, 10월분 거까지 지나간 거 11월 전까지만 신청하시면 한꺼번에 받으실 수 있습니다. 신청하는 링크는 댓글란에 둘게요. 저도 신청을 해봤는데 저는 온누리 어플 잘 쓰고 있어가지고 신청하는 진짜 한 15초면 저는 다 끝났었고, 디지털 온누리 어플이 없으신 분들은 어느 카드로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을 받을지를 입력을 해야 돼요. 카드 번호 입력하는 시간이 추가로 걸리는데 그래봤자 한 1분 정도면 끝나는 것 같습니다. 신청을 하시면 며칠 뒤에 내가 적합자인지 혹은 적합자가 아닌지에 대한 문자 메시지가 이렇게 옵니다. 아마 별일이 없으면 다 적합 가능하고 내가 작년 월 평균액이 얼마인지까지도 알려주니까 그거에 맞춰서 계산하면서 쓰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온라인 신청이 어려우신 분들은 국민, 신한, 우리 농협은행에 가면 안내를 받으실 수 있고요. 실질적으로 신청할 수 있는 곳을 찾고 싶으면 신청 지원처를 홈페이지에서 확인하면 집 근처에서도 지원 받으실 수 있어요. 신청하는데 돈이 드는 게 아니고 이거는 어쨌든 정부에서 진행하는 거다 보니까 무조건 신청하시는 게 좋기는 합니다. 또한 이벤트 기간이 11월까지이기 때문에 기왕이면 12월보다는 11월에 내가 필요한 것들이 있다면 미리미리 사두는 게 좋겠죠. 저는 당분간 대형마켓보다는 시장을 더 많이 가게 될 것 같습니다. 식재료뿐만 아니라 사실 전통시장 안에는 안경점, 미용점, 금 이런 데도 많이 입점을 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다양하게 구매하시는 것도 어떨까 싶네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궁금한 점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안녕!